제가 오늘은 영상각 나오는 타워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이게 진짜로 영상각이 나올지 해야겠어요. 근데 이건 뭐지? 잠깐만, 내 캐릭터가 재설정. 뭐라? 좀 느리네. 네, 한번 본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. 타워 색깔은 좀 푸른 톤인 것 같아요. 어라, 왜 이러지 나? 자꾸 뛰어지는데? 왜 이러지? 어? 영상각인가 이게? 어이야, 어라? 내가 못하는 게 영상각인가? 근데 영상각이 좀 나오는 것 같긴 해. 오, 흔들흔들. 제모타에선 이런 거 안 흔들리는 거 있잖아요. 모양은 있는데. 이거 하나만 파란데? 이건가? 설마? 그래, 이거구나. 제작자가 파란색을 좋아하나? 파란색이 엄청 많은데. 어우야, 잠깐만, 나 왜 대머리 됐어? 내가 대머리일 리가 없어. 나 아직 탈모 오긴 나 아직 탈모 올 나이가 아닌데? 이건 M자 탈모도 아니고 그 어떤 탈모도 아니야. 잠깐만. 원형 탈모도 아니고 M자 탈모도 아니고 그냥 탈모가 돼버렸어. 그냥 대머리 빡빡이야. 대머리 빡빡이가 됐더니 타워를 못하게 됐어. 뭐지? 어우야. 이게 영상각인가? 설마 여기 근데 사다리로 바로 갈 수 있나? 아니 잠깐만, 나 캐릭터가 너무 안 움직여. 가보자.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. 어이, 나 왜 점프를 못해? 설마 이 캐릭터가 되면 나 갑자기 점프맵을 잘해주는 거 아니야? 그래, 이 캐릭터가 되고 나서 해보자. 갑자기 점프맵이 잘 되는 것 같아. 갑자기. 응, 는 구라였어. 오야, 대머리 되는데? 이제 헤드셋도 없어. 어떡할 거야 이거. 다시 이거 쓸래. 안 써져.
오, 휘. 내 캐릭터 없는 내 영상이라니. 와, 정말. 뭐지? 그러니까 아까 있었던 그 휴지도 사라졌어. 어? 방방방. 방방이 타다가 떨어질 뻔. 어우야, 나 숙이고 하니까 목이 아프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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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여기를? 영상각이네. 가고 이쪽 한 번 더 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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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어, 어. 뭐라고 써져 있는 건가? Hi? Hi라고 적혀있네. 어! 떨어졌다. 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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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. 안 돼! 떨어졌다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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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생각보다 어려운데? 나만 어려운가? 여기서 지름길 타. 그리고 에이, 잠깐만. 잠깐만! 뭐야? 그냥 다시 내 캐릭터로 바꿔야겠다. 리스폰. 그래, 역시 내 귀여운 캐릭터가 최고야. 겹치는 캐릭터가 있을 테지만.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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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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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아, 그리고 저 있잖아요. 저 요즘에 영상 안 올리다가 갑자기 올리기 시작했잖아요. 저랑 이거 캐릭터 겹치는 분이 갑자기 신규 유튜버가 생겨날까봐 제가 했어요. 그냥 마음 편하게. 제가 이거 말고는 캐릭터 귀여운 게 없어가지고, 아이디어가 없어가지고. 그리고 로벅스로 캐릭터를 다시 꾸미기엔 너무 번거로워서 했습니다. 빨리 그냥.
아, 여러분 저 이거 못 깰 것 같은데요, 여러분? 아, 네. 못 깰 것 같아요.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? 2편 만들어? 네.